혹시 춤추세요?
이렇게 가끔씩 하시면요, 각선미 되게 예뻐져요. 힙업도 되고요, 다리 여기 앞쪽 살도 다 빠지고요. 이거 되게 좋아요, 자세.
그 남자친구 친구들도 남자친구 친구들이 뭐라고
달인의 일거수일투족을 밀착 취재하던 제작진, 촬영 중 독특한 모습을 발견했는데요.
남자친구 친구들이 아, 세상에 용됐다.
달인은 뭘 하든 발꿈치를 들고 있었습니다.
볼이 넓어요.
발볼이요?
네.
항상 발꿈치를 들고 생활하다 보니 평범한 여자들보다 발볼이 넓어졌다고. 과연 달인은 발꿈치 들고 얼마나 생활하는 걸까? 카메라를 통해 관찰에 들어갔습니다. 음식을 할 때도 꽃에 물을 줄 때도 절대 발꿈치가 땅에 닿지 않는 달인. 그냥 평범하게 걸으면 안 되는 걸까요?
발목은 가늘어지면서, 네, 다리는 각선미는 되게 예뻐져요. 여자들이 되게 중요한 게 각선미잖아요.
드디어 달인의 식사 시간. 그런데 간수해도 너무 간소합니다.
이게 제 지금 식사인데요. 가장 소중한 시간이요.
식사.
<laughs>
달인의 소중한 식사 주 메뉴는 바로 두부와 청양고추.
캡사이신이라는 청양고추에 매운 성분이 있어요. 저희 청양고추 먹으면 맵잖아요.
네.
그게 이제 지방 분해를 굉장히 빨리 도와줘요.
간소한 식사지만 맛있게 먹는 달인. 보기만 해도 매워 보이는 청양고추를 표정 변화 하나 없이 맛있게 먹는 달인. 다이어트도 좋지만 안 매워요?
식사를 마쳤습니다.
어, 맞았어요?
네.
이렇게 식사를 하게 된 이유가 있다면서요.
탕수육도 혼자 다 먹고 중짜, 대짜 막 이런 거를요. 볶음밥에 짜장면에 막 그거 먹다가 지쳐서 이제 티비 보다가 잠들고 일어나서 이제 소화가 안 되고 더부룩한데 그게 배고픔이라고 느끼고 또 먹는 거예요. <laughs>
다이어트 노하우를 알려달랬더니 갑자기 책을 집어드는 달인.
아, 독서실이요?
아, 네.
그런데 독서를 한다고 하기엔 뭔가 자세가 요상한데요. 가슴이며 배, 다리 어느 곳 하나 바닥에 닿지 않고 오로지 발가락 끝과 팔꿈치만으로 버티고 있는데, 아니 꼭 이런 자세로 책을 읽어야만 하는 거예요? 이게 어디에 좋은데요?
복근 운동이에요.
아, 이게요?
네. 배 쪽, 뱃살 빠지는 데가 최고로 많이 이 운동을 추천하고 싶어요. 효과 만점이죠. 효과가 최고죠, 최고.
엎드려 뻗쳐를 응용한 독서법. 그냥 봐도 힘들어 보이는데요. 이거 오래 할 수 있는 거예요?
일반 여자들이나 운동 꽤 한다고 해도 길어봤자 삼십 초에서 사십 초?
음.
운동 꽤나 했다고 자부하는 달인이 바닥에 있는 달걀을 깨뜨리지 않고 버틴 시간은
어우.
이 분 삼십 초. 달인에게 도전장을 내민 제작진, 양말까지 벗었다. 과연 이 분 삼십 초의 벽을 넘어설 수 있을까요? 남자의 체면을 걸고 시작했지만 달랑 삼십 초 버티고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저희 복근 좀 보여주세요.
복근이요?
예.
<laughs> 요?
예.
수줍게 복근을 공개하는데요. 완벽하게 살아있는 저 라인. 모두가 부러워할 몸매의 달인이지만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지 않기 위해 항상 사진을 보고 다짐한다고 합니다.
정말 아, 나 저렇게 안 돼야지. 다시 되면은 내가 사람이 아니다. 뭐 이런 식 있잖아요. 혼자서의 다짐. 되게 독하게 마음을 먹는 거예요.